안녕하세요. 바리스타 홍새봄입니다. 오늘은 라떼아트 중에서도 하트 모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하트 모양을 만드는 원리랑 하트 모양을 이용해서 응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떼아트를 그리기 위해서 먼저 신선한 에스프레소 추출과 스팀을 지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터필터 청소를 해주시고요. 자, 신속한 라떼아트를 하기 위해서 추출하는 동시에 스팀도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트를 하실 때는 잔을 살짝 기울여 주시고요. 에스프레소 내 앞에서 삼분의 일 지점쯤 되는 지역부터 먼저 에스프레소, 아, 커피를 스팀을 채워주시고요. 크레마 색깔이 반 정도 찼을 때 살려지면은 피처를 내리고 양 늘리고 그러면서 잔을 바로 해주시면서 살짝 그어주듯이 해주시면 하트는 금방 완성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잔을 기울이신 다음에 크레마 색깔을 살려서 반 정도 잔을 채워주시고요. 피처를 내리면서 양을 늘리시면서 살살살 흔들어 주시면 하트 크기가 커지시면서요. 잔이 다 찬 다음에는 쭉 그어주시면은 그림이 완성이 되십니다. 자, 이때 살살살 흔들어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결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그냥 하트가 동그라미 나오는 것보다는 좀 더 이쁜 모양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어주실 때는 나뭇잎처럼 너무 급하게 긋지 않으셔도 되고 여유롭게 그림을 쭉 그어주시면은 하트가 동그라미가 반이 나눠지면서 하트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하트를 그리는 방식으로 여러 개의 하트를 그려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잔을 살짝 기울여 주시고요. 크레마 색깔을 어느 정도 살려주신 다음에 하트 그리듯 똑같이 그림을 그려주시다가 한번 멈추시고 살짝 다시 부어주시고요. 다시 부어주신 다음에 마무리로 쭉 그어주시게 되면은 하트가 이어진 것처럼 모양이 나오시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하트를 여러 개의 모양을 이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레마 색상을 살려주시고요. 하트 모양 그리듯이 무늬를 만들어 주시고 다시 부어주시고 다시 한번 부어주시고 다시 한번 부어주시고 쭉 그어주시면 되시고요. 뭐 잔이 크시다고 하면 연결해서 여러 개의 하트를 더 그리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트를 그리시면서 튤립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하트를 이어서 눈사람 모양이라든지 다양한 하트의 응용은 가능하시니까요. 여러 가지 디자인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하트를, 하트 응용을 해서 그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크레마 색깔 살려주시고요. 하트 만들듯이 예, 나뭇잎 결처럼 쭉 만들어 주시고요. 사이에 집어넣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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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듯이. 자, 이렇게 하시고요. 가끔 긋는 게 잘 안 되신다라는 분이 있으신데요. 바리스타들은 실제적으로 피처로 바로 쭉 그림을 그리는데, 만약에 내가 지금 하트 모양을 정중앙으로 딱 만들기 힘드시다 그러신 경우는 핀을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쭉 그어주셔도 하트 모양이 나오게 되시니까요. 네. 자, 그리고 지금 하트 모양을 이용을 해서 또 다른 응용 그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레마 색깔 살려주시고요. 밑에 조금 뚱뚱하게 쭉 뚱뚱하게 그림을 그려주시고 마지막에 그냥 동그랗게 마무리 하시고요. 가끔 뭐 눈사람이라든지 사람 얼굴 같은 걸 만들 때 하트를 응용해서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뭐 하트 모양을 응용해서 이렇게 그림도 간단하게 캐릭터도 그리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그리고 캐릭터 그림을 그리실 때도 기본적으로 동그랗게 만드시는 모든 스킬이 하트에서 따라오니까요. 하트를 잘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캐릭터 그림을 그리실 때 동물 모양이라든지 동그랗게 거품을 띄우는 걸 좀 더 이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트는 그림을 그리게 되면 너무 빨리 끝나니까요. 지금 다시 피처를 가지고 포인트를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트를 그리실 때는 조금 하트가 하이트 포인트가 좀 넓-, 넓게 나오셔야 되니까 잔을 이렇게 평평하게 내려주시는 것보다는 조금 기울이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처음에 살짝 기울이신 다음에 반 정도 잔이 찰 때까지는 어느 정도 크레마 색상을 살려주셔야 되고요. 이때까지는 크레마 색상을 살려야 하기 때문에 따르는 우유의 양을 적정량을 따라 주셔야 되는데요. 반 정도의 잔이 찼을 경우 그 다음부터는 하이트가 나오게끔 만들어야 되니까 피처의 높이를 조금 채워줄 때보다 내려오시면서 지금까지 채우던 양보다 우유 양을 늘려주셔야 되고요. 이때 늘려주신 우유 양이 다시 줄어들거나 아니면 순간적으로 양 조절이 안 되실 경우는 하트의 하이트가 나오는 게 아니라 다시 크레마 색상으로 덮여버리시니까요. 특히 하트를 그리실 때는 높낮이를 잘 만들어 주셔야 되고 우유가 따라지는 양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하트도 로제타와 마찬가지로 바로 피처를 이용해서 다른 도구도 필요 없이 그림을 그리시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스팀이 잘 나오셔야지 좀 더 이쁜 하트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스팀이 좀 많이 뭉쳐 있다든지 아니면 거품량이 너무 작아도 하트를 그리시기는 이쁘게 안 되시고요. 그리고 가끔 매장에서 종이컵을 이용하시거나 머그컵을 이용하실 때는요, 기울이시는 폭을 좀 더 많이 기울이시고요. 실제적으로 내가 눈을 보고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작업을 하기보다는 내 손의 감각을 믿고 그림을 그려주셔야지 머그컵이랑 종이컵은 좀 더 이쁜 그림이 나오실 겁니다. 자, 하트는 그래도 가끔 매장에 있을 때 하트 그림을 그려드리면 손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많이 연습하셔서 이쁜 라떼 아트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떼 아트 중에 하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피 추출이랑 스팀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에스프레소를 내린 다음에 스팀을 먼저 깨끗하게 청결을 해주시고요. 물을 한번 수증기를, 증기를 빼주시고, 스팀을 내실 때는 항상 공기주입과 혼합 잘 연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혼합 걸어주시고요. 특히나 부어서 바로 그리는 라떼아트라 로제타 같은 그림을 하실 때는 스팀이 잘 나오셔야지 훨씬 더 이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스팀이 끝나시면 항상 닦아주시고요. 그리고 증기 배출 한번 해주시고요. 예, 자, 거품 양을 양옆에 동일한 잔을 나누기 위해서 서브 피처를 쓰는데요. 서브 피처는 항상 따뜻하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하트를 그리실 때에는 잔을 먼저 조금 기울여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앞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서 먼저 크레마를 먼저 채워주시고요. 자, 크레마 색깔이 살려서 올라오시면 잔이 반 정도 차면 잔을 내리고 양을 늘려서 쭉 부어주시면서 잔 바로 하시고 그어주시게 되면 하트가 완성이 되셨습니다. 하트는 부으면서 바로 그림이 그리, 그려지시기 때문에요. 조금 포인트를 빨리빨리 해주셔야지 완벽한 그림이 그려지시고요. 자, 지금은 다시 한번 하트를 응용해서 그림을 여러 가지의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네, 크레마 색깔 살려주시고요. 먼저 하트를 그리듯이 그려주시고요. 한번 끊었다가 다시 한번 부어주시고 다시 한번 부어주시고 다시 한번 부어주신 다음에 마무리로 쭉 그어주시게 되면은 하트가 이어진 것처럼 여러 가지의 하트 네, 디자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매장에서 지금 손님들한테 하트 그림을 그려드렸을 때 상당히 좋아하시거든요. 많이 연습하셔서 이쁜 하트로 좋은 라떼아트 하시기 바라겠습니다.